안녕하세요. 뭐, 날은 정말 많이 시원해졌는데, 어쨌든, 그, 기온이 좀 바뀌고 있으니까 환절기 건강 유의들 하시고, 제가 오늘은 정말 짧게 어, 영상을 좀, 그, 올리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오늘 이런 내용을 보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는 같은데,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고 있을 수도 없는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제가 이 부분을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는 걸로 할까 싶습니다. 일단 화면 공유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게 KOK foundation, KOK 재단의 홈페이지입니다. 아시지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낯들고 다닐 수도 없고 여러분들도 낯들고 다닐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 부분 저 이거 읽기도 싫고요. 해석을 하기도 싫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번역기를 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런 내용이 지금 우리 KOK 파운데이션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 들어가 보세요. 또 그 사이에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면은 또 삭제를 하고, 뭐 예전에 이전 이사장이 올렸던 공지사항들은 대부분을 다 없애버렸죠. 그런데 지금 공지사항들 보면은 여기 이것은 독일어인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이 여기에 뭐가 그렇게 전혀 필요가 없는 그런 내용.
포즈 해놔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지금 이게 공지사항으로 나온 KOK foundation에서 제가 오늘 방금 보여드린 걸 왜 한동안 안 들어가다가 보게 됐냐면은 이 8월 31일까지 KOK 플랫폼 신규 가입 제한, KOK 쇼핑몰 점검하는 거를 이게 6월 30일에 이렇게 뜨기 시작했고, 그 전에 또 뭐 abusing 그런 내용을 해야 또 조금 시스템을 이렇게 제한을 했는데 31일이 지나고 지금 3일인데 또 똑같은 내용이 반복적으로 봇을 돌려놨는지 그냥 이런 내용으로 여전히 있어서 앞에 보여드렸던 거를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본 거고, 이거 자체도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6월 30일에 이게 공지가 이렇게 나온 걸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7월, 8월, 지금 9월 달이잖아요. 만 2개월 동안 이거 자체가 아직도 전혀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그리고 시간이 지나기 전에 통상은 공지를 다시 한번 하는 게 기본 중에 기본 아닌가요? 그런데 31일이 지났음에도 똑같은 내용이 이렇게 또 떠 있다는 거, 정말 정말 제가 생각할 때는 이해 자체가 안 되는, 이게 결국에는 기술력 뭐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역할을 하던 곳의 인력들이 뭐 인적 자원, 물적 자원, 지적 재산권 뭐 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쪽에 또 운영사라고 하는 쪽이 있는데 뭐 거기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뭐 계속 그 회사 이름만 다를 뿐이고 뭐 전부 다 거기에서 거기 뭐 그런 사람들이 그대로 있는데, 이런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우리 모두가 아무것도 아닌 데에 지금 쏟고 있다, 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게 약속이잖아요.
조그마한 회사에 예를 들어 100여 명이 있는 회사에 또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키고 약속이 좀 어겨질 것 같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사전에 공지를 해야지요. 여기는 몇만 있어요. 몇만이 아니죠. 수십만, 거의 90만이 있는 그런 공지였고, 그렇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야 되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쇼핑몰은 더 이상 그게 상품을 제공하는 쪽에서 뭐 예를 들어서 7달러짜리라 그러면은 지금 시세로 하면은 KOK를 1100개 정도를 줘야지만이 7달러에 해당이 되는 거를 살 수 있을 정도니까, 그럼 1100개 뭐 누가 이거를 쇼핑몰에 들어가 살라 그러고, 그리고 그 쇼핑몰의 제품 공급자도 기가 차겠죠. 이건 뭐 예전에 처음 할 때는 뭐 수달러였는데 지금은 0.00 뭐 얼마로 내려가 있는 거, 이건 무슨 비즈니스가 되겠느냐라고 생각해서 쇼핑몰에 들어오고자 제품을 런칭하고자 하는 것 자체가 없을 수도 있다. 실제로 런칭을 해놔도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거를 100% 다 갖다 KOK를 다 준다 손 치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한 4,000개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7,000개를 가지고 있다고 치면은 7,000개면은 7,000개면은 7달러가 정도가 되겠네요. 이제 49달러 정도 되나? 하여튼 간에 계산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어떠한 제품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뭐 유명무실한 그런 쇼핑몰이 될 거니까 그거 자체가 아예 힘들 거다. 수시로 바뀌는 그 가격이 자꾸 떨어지면은, 예전에 골프채 뭐 13,000개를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3,000불이면은 예를 들어서 7,000불이라고 치면은 공을 2개, 그러면 70만 개, 아 10만 개, 10만 개도 더, 그러니까 수십만 개를 뭐 100만 단위의 개수를 줘야지 골프채 하나를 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그거 자체가 아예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사람을 너무 기망해도 정도껏 해야지. 앞으로도 뭐 이런 상태에서는 어떤 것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공지를 해놨지만은 공지를 지킬 수 있는 그 여건 자체가 마련이 안 될 거예요. 준비 자체를 해도 뭐 응해주는 데가 있어야지 그게 뭐 될 건데, 뭐 위드올인가? 그것처럼 현금으로 주고받지 않는 이상 그런 쇼핑몰이 그것도 뭐 한 개 아이템, 뭐 여자분들 쓰는 그런 생리대에 대한 거, 뭐 이 정도, 이게 도대체 우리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줄은 아무도 몰랐죠. 근데 저희가 지금 법적으로 진행하는 것들이 이게 지금은 어쨌든 다 시작이 됐기 때문에 뭐 그걸 통해서 필요 없고 한 조직들을 다 떼어내고 나면은, 그러고 나면은 정상화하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때까지는 어쨌든 좀 참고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짧게 했지만은 이 기가 막히는 사실, 내용 보시면서 스스로들 판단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